안녕. 점심 식전 차전자피예요. 어제 토요일 주말이었는데 그 가족끼리 처음으로 그 글램핑장이라는 데를 다녀왔어요. 근데 어제 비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왔잖아요. <laughs> 그것도 진짜 계곡으로 갔는데 어제 와, 비 진짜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그 뭐 몇 주 전부터 계획됐던 거라 뭐 취소도 못하고 뭐 어쩔 수 없이 갔다 왔는데 비 엄청 맞고 고생 엄청 하고 <laughs> 그, 그 뭐야 글램핑장 그 천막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 연기 엄청 맞아가면서 <laughs> 고기 엄청 이렇게 굽고 연기 엄청 먹고 <laughs> 고생만 엄청 하다 왔어요. 뭐 결국엔 가서 뭐 백숙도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뭐 이것저것 먹고 재밌게 놀고는 왔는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차전자피도 못 마셨어요. 뭐 계곡까지 가서 차전자피를 마시기가 좀 뭐해서 또 그리고 못 챙겨갔어요. 못 챙겨갖고 어제 뭐 놀러가서 이것저것 너무 많이 먹었고 오늘은 예, 아직 안 먹었고 차전자피도 아직 안 마셨고 이제 점심 먹기 전에 차전자피 한 잔 마시고 식사하려고요. 체중은 뭐 재보나 마나 뭐 많이 올라갔을 것 같고요. 우선은 차전자피 한 잔 마시고 어, 내일 아침에 또 이따만한 응가를 한번 본 다음에 다시 한번 내일 아침에 체중을 재보는 걸로 할게요. 지금 뭐 눈 보시면 눈 빨개가지고 막 지금도 막 술이 뚝뚝 떨어지죠. 아직 숙취도 덜 해결됐고 막 어제 뭐 많이 먹었던 거 뭐 음식들 아직 붓기도 얼굴도 좀 덜 빠진 것 같고 엉망진창인데 어찌됐건 차전자피 한 잔 마시고 또 오늘 하루를 시작이라고 해야 될지 마감이라고 해야 될지 마무리라고 해야 될지 뭐 어찌됐건 마실 건 마셔야 되니까 어제는 치팅데이 <laughs> 좀 열심히 뭐 많이 이것저것 먹어줬고 오늘 차전자피 한 잔 먹고 내일 아침부터 속을 싹 비워내면서 어, 다시 또 다이어트 시작해야죠. 그러면 같이 드린 물병 계량용기 준비해 주시고 보이차 미리 잔뜩 끓여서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차전자피 이렇게 계량용기에 담기 편한 물병이나 케첩병 그런데 미리 담아서 준비해 두시면 계량용기에 담기 좋죠. 뭐 일반 티스푼이나 그냥 일반 스푼 혹은 그냥 이렇게 푹 떠서 계량하셔도 좋아요. 계량용기에 보시면 이렇게 눈금이 잘 적혀 있죠. 여기에서 이제 본인 용량만큼, 본인 드시는 용량만큼 딱 덜어서 드시면 돼요. 저는 제 용량 오십 밀리리터 먹어요. 저만 오십 밀리리터 먹는 거니까 따라 드시지 마시고 본인 용량 잘 찾아가시면서 서서히 늘려가시면서 챙겨 드시면 돼요. 그래서 차전자피 본인 용량만큼 넣어주시고 잘 흔들어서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시면 돼요. 본인 용량 찾아가는 부분 제품 라벨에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아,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전자피가 맛이 없다거나 뭐 먹기 힘들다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냥 맥만 미숫가루 같고요. 드시기도 괜찮아요. 식전에 한 잔 챙겨 드시거나 식사 대용으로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챙겨 드시면 돼요. 그러면 뱃속에서 사십 배 이상 팽창해서 포만감이 생기고 식사량이 줄어들죠. 그러면서 거기에 더불어서 밥맛이 뚝뚝 떨어지죠. 자동으로 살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보이차 같이 드리죠. 지방분해 효과 좋아요. 아, 이렇게 잘 챙겨 드시면 다이어트의 효과가 좋고, 음, 변비에 아주 좋죠. 매일같이 사람 팔뚝만한 똥을 누게 돼요. 그러면서 쾌변과 다이어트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부터 또 멋들어진 응가 한방 누고 속 좀 비워내고 다시 또 한번 또 시작해보자고요. 화이팅입니다. 안녕!